네, 마지막 파트, 파트 4입니다. Another order calls on the Secretary of Energy to do something. 또 하나의 행정명령이죠. Executive order 다른 또 하나의 행정명령이 calls on somebody to do죠. Call on somebody to 누구에게 뭐뭐 하도록 명령하다요. 요구하다. 누구한테 뭐뭐 하도록 요구하다. Secretary of Energy, 에너지부 장관에게 to develop a plan. 계획을 개발해내도록, 계획서를 개발해내도록 요구하고 있는데 무슨 계획이냐면 to rebuild U.S. supplies of enriched uranium and other nuclear fuels. 이거 미국의 공급을 enriched uranium, 농축 우라늄의 미국의 공급을 rebuild 하는데 other nuclear fuel 또 그리고 기타 다른 원자력 연료요. 농축 우라늄과 다른 원자력 원료들의 비축량을 정확하게 하면 비축량을 rebuild 재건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농축 우라늄이나 기타 원자력 연료들을 다시 만들어내라 이거죠. 만들어서 그거 쌓아 올려라 이 말입니다. Which in recent years have largely been imported from Russia. 그것이 그러니까 which는요. 농축 우라늄과 그다음에 다른 원자력 연료들이겠죠. 이런 것들이 그동안에 최근 몇 년 동안에 have largely been 주로 수입되었다. 러시아로부터 수입되었다 이겁니다. 미국으로. But speeding up regulatory approval won't be sufficient. 그러나 이 regulatory approval, 규제기관의 승인을 speed up, accelerating 가속화하는 것은 충분치 않을 거다. Won't be enough. Won't be sufficient. 충분치 않을 거다 이겁니다. 뭐 하기에? To revive the nuclear industry. 미국의 원자력 산업을 재건하는데 충분치 않아요. Some experts said. 일부 전문가들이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전문가들이 The first few reactors that do get built are that do get built. That do get built는 뭐냐? Do get built는요. Get built를 강조하는 겁니다. Do get은요. 동사를 강조하는 거예요. 동사를 강조할 때 앞에다 do라는 대타 동사를 내세워서 거기를 세게 읽죠. That do get built요. 그래서 수동태 동사입니다. 건설되어지는, 진짜로 건설되어지는 첫 번째 한 서너 개의 원자로들은 미국에서요. 지금 79년 이후에 원자로 건설이 이루어진 적이 없어요. 79년 이후에 진짜 없는 건 아니고 1979년 이후에 있기는 있을 겁니다. 1979년 이후에 Three Mile Island 사건 이후에 있어도 뭐 소위 하여튼 그러니까 첫 번째 그러니까 주로 do get built가 이루어지는 그 첫 번째 서너 개의 원자로들이 주로 이제 a new generation of 새로운 세대의 소형 원자로들을 말하겠죠. 그런 첫 번째 한 서너 개의 원자로들은 are likely to be enormously expensive. 아마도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Are likely to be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Enormously 엄청나게 비쌀 가능성이 있습니다.
And some sort of government support would likely be required. 그리고 어떤 종류인지는 모르지만 어떤 종류가 됐든 이거 어떤 일정한 종류의 정부 지원이 would likely be required. 아마도 요구되어질 거다. To help companies build reactors. 기업들이 원자로를 건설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원자로 뭐 구축한다, 원자로 건설이 좋겠죠. 원자로 건설을 하는 걸 도와주기 위해서요. At a pace that could drive down cost. 어떤 속도로 원자로를 건설하느냐 하면 that could drive down cost. 비용을 내릴 수 있는 그런 속도로 원자로를, 그러니까 예를 들면 3년 걸릴 걸 한 6개월 만에, 1년 만에 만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요. To that end, 그런 목적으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 말이에요. 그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one of the executive orders direct, 그 네 건의 행정명령들 중에 한 건이 direct, 명령한다는 거죠. 지시한다는 거니까 명령이나 지시나 마찬가지인데 The Energy Department Loan Programs Office, 이 에너지부에 Loan Program Office가 있는데 대출부가 있는데 대출부한테 뭐라고 지시하느냐면, 단 Loan Program Office에도 설명이 좀 필요한데 이 Loan Program Office는, 대출 프로그램 Office는요, which currently has roughly $400 billion in lending authority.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데 대충 4천억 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항목이냐? Lending authority. 대출 그 권한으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4천억 달러의 대출 권한을 가지고 이 사무소가 이 기관 대출 권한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은 이 사무소가 4천억 달러를 금고 안에 쌓아놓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사무소가 사인하면 그 거래은행이 대출을 해줄 수 있다 이거죠. 대출 지시 명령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대출 지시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4천억 달러 엄청난 돈의 대출을 주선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갖고 있는 부서인데 이 부서에게 행정명령이 뭐라고 지시하는 to make resources available, 자원들을 이용 가능하게 만드시오. 자원들을 이용 가능하게 만들어라 이거죠. For restarting shuttered nuclear plants. Shuttered nuclear. 지금 문이 닫힌 핵 발전소를 다시 가동, 재가동하기 위해서 지금 문 닫힌 원자력 발전소들 찾아내면 다 문 열어. 지금 문 열도록 하기 위해서 and building new reactor, 그리고 새로운 원자로들을 건설하기 위해서 돈 풀어, 돈 대출해 줘 이 말이에요. The order sets a goal of, 그리고 이 행정명령은 목표를 설정합니다. Having 10 large reactors under construction by 2030. 너도 2030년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5년이에요. 앞으로 5년 동안에 내년 동안에 10개의 대형 원자로들, 대형 원자로, 10개의 대형 원자들, 그리고 under construction, 건설되어지도록, 건설 중에 있는 10개의 원자로들을 갖도록 그 말이니까 2030년까지는 2000, 늦어도 2030년이 됐잖아요. 2030년 1월 1일이 되면 말하자면 최소한도로 10개의 대형 원자로들이 건설되어지도록, 지금 건설 중에 있도록 만들어라 이겁니다. 예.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미국 정부가 직접 원자로 건설하는 건 아니니까 그 건설 회사들 또는 원자력 발전소 그 발전 관련 회사들이 건설하도록 해라 이거죠. 총 10개의 그 원자로들을, 10개 원자로란 말은 10개 원자력 발전소들을 건설해라 이 말이에요. 그 현재로 2030년 현재 진행 중이 되도록 해라 이거죠. Yet the loan office has lost more than half its staff this year. 그런데 이 대출부가요, 에너지부의 이 대출 부서가 잃어버렸습니다. More than half its staff this year. 금년에 직원들 절반 이상을 해고해버린 겁니다. After a wave of Trump administration layoffs and buyouts. Wave, 파도처럼 밀려왔던 연속적인 트럼프 행정부의 layoffs. Layoffs는 일시 해고지요. 임시 해고인데 하여튼 해고는 해고입니다. 다음에 buyout는 뭐냐? 명퇴입니다. 그 파도처럼 밀려온 트럼프 행정부의 해고와 buyout 후에 and House Republican, 그리고 공화당의 하원 의원들은 have proposed cutting its budget. 이 기관의 이 loan office요. 이 대출부의 에너지부의 대출 부서의 예산을 삭감하는 것을 이미 제안한 바가 있어요. 이미 제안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예산을 깎자 이겁니다. 직원들 잘라놓고 그다음에 buyout, 명예퇴직이라는 거예요. Voluntary resignation인데 우리말에서 이제 명예퇴직이라고 그러는데 자발적 사직이요. 우리말에서 너무 이제 예, 이 상황을 호도하고 있죠. 아, 이거 자발적 해고입니다. 자발적 해고. 지발로 그냥 회사 떠나는 거요. 그것을 우리가 좋게 이제 명예퇴직이라고 거창하게 아주 만들어 표현해주고 있는데 이 buyout은 뭐냐 하면 정확하게는요. Lump sum payment plus an early retirement option, 이 두 가지를 조건으로 하는, 두 가지를 제공하는 그런 해고입니다. 이 buyout을 이용하면요, early, 소위 말하는 명퇴를 이용하면, 자발적 해고를 이용하면요, lump sum payment, 그 일괄 지급이 이루어져요. 주로 이제 2만 5천 불이 이루어지는, 2만 5천 불을 줬는데, 한꺼번에 2만 5천 불을 줍니다. 보너스식으로 2만 5천 불에다가 플러스 early retirement option, 그리고 조기 퇴직 옵션을 줘요. 조기 퇴직 옵션.
예를 들면 60세까지 또는 65세까지 근무해야 되는데 58세, 50, 58세, 59세에 그냥 그 근무했다 치고 나머지 60세에서 근무했다 치고 그냥 조기 예, 정년 퇴직, 정상적 조기 퇴직했다고 처리해 주겠다 이 말이에요. 한꺼번에 더 왕창 받고 미리 10개월 미리 또는 1년 먼저 정년 퇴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방법을 통해서 이제 해고를 막 시킨 겁니다. 그래도 하여튼 이거요. 일론 머스크의 계산은 그래도 이익이다 이겁니다. 국가 재정에 그렇게 미리 잘라버리는 게 이익이다 이겁니다. Those cuts could hobble a key program. 그래서 이러한 삭감이, 인원 삭감들은 a key program, 핵심 프로그램을 hobble할 수 있다는 건데 hobble이라는 것은 짐승이 다리를 못하게 두 다리를 묶어버리는 거예요. 꼼짝 못하게 묶어 그냥 막 방해하는 거. 핵심 프로그램을 방해할 수도 있어요. For financing new reactors. 새로운 원자로들을 위한 자금 지원이요. 자금 지원을 위한 핵심 프로그램을 예, 방해해 버릴 수 있습니다. Nuclear supporters have said. 원자력 지지자들이, 원자력 발전 지지자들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주장을 해왔습니다. It's good to see the focus on building a series of proven large reactors. 좋다 이겁니다. To 이하가요. To 이하가 진짜 주어고 to see the focus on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는 것을 보는 건 좋아요. Building a series of proven large reactors. 이거 증명된 그 안전이 또는 성능이 증명된 대형 원자로들, 일련의 대형 원자로들을 건설하는 쪽에 초점이 맞춰진 것은 좋습니다. As well as smaller newer designs. 이것은 물론이지만 더 작은, 더 새로운, 더 작고 더 새로운 디자인에 그쪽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물론이고, 그 효능에 또는 안전성에, 특히 안전성이 증명된 대형 원자로를 건설하는 쪽에 초점을 맞추는 거 좋습니다. 아몬 코엔이 말하는데 Executive Director of the Clean Air Task Force라는 단체의 Executive Director인데 Environmental Group 환경단체입니다. That supports nuclear power. 원자력 발전을 지지하는 그런 단체인데요. But 그러나 you need serious government financial support. 네, 여러분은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 아주 진지한, 진지함보다 심각한 게 낫겠나요? 심각할 정도의 상당한 정도의 정부의 자금 재정 지원을 필요로 한다는 겁니다. To make any of this happen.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라도 발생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make는 사역동사, 그래서 원형동사가 나옵니다. 이런 것들 중에 어느 것이라도 happen, 발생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정부 지원이 필요하다 이거죠. And get to commercial scale and lower cost. 예, 그래서 이런 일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get to commercial scale, get to는 시작하다입니다. Get to commercial scale, 그리고 상업적 스케일에 도달하고요. And lower costs. 그리고 낮은 비용. 낮은 비용. 거기가 제대로 됐나 모르겠네요. To 뭐뭐 하기 위해서, to make any of this and get to any of this happen. 그래서 make이 계속 걸린다 생각하고 해보면요. 이것들 중에 어떤 것이라도 발생하고 and get to commercial scale, 그리고 이런 것들 중에 어느 것이라도 이 상업적 스케일에 도달하고, 예를 들면 소형 원자로가 아주 촉망되고 있지만 상업적 스케일에 도달을 해야 돼요. 충분히 이해타산이 맞아가지고 상업적으로 많이 이용할 수 있도록 technological scale만이 아니고 기술적인 스케일만이 아니고 기술적인 뭐 정당성만이 아니고 상업적인 스케일에 도달하고 and lower cost, 그리고 더 낮은 비용에 도달할 수 있을 때까지. To support the administration's goal, 이 행정부의 목표를 지원하기 위해서 Congress needs to boost support. 의회는요, support를 지원을 boost 증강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Instead of gutting it. Gut이라는 것은 gut은 원래 창자라는 말이죠. 창자에서 나왔기 때문에 회화체에서는 창자를 도려내다요. 즉 그것을 다 파괴하는 걸 말합니다. 예? Undermining it. 그것을요 파괴하는 것보다는 instead of 파괴하는 것 대신에 boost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Interior Secretary Doug Burgum, left. 왼쪽에는 이제 내무부 장관 Doug Burgum이 있다. Doug Burgum이 있고 내무부 장관이 있고 가운데는 Energy Secretary 에너지부 장관 크리스 라이트 있고 센터. 이 사람들 두 사람이 서 있는데 as President Trump signed executive order, 트럼프 행정부 트럼프 대통령이 행정명령에 서명을 하는 동안에 dedicated to 이 행정명령들은 무엇에 헌신되어 있는 행정명령이냐? Unleashing American Energy last month, 지난달에 미국의 에너지를 unleash 하다는 겁니다. unleash 한다는 말이 뭐 이용한다는 말이죠. 왜냐하면 leash는 그 줄로 강아지를 묶어 놓는 겁니다. 줄을 풀어가지고요. 줄을 풀어가지고 이제 사나운 개가 예를 들면 공격하게 한다든가 도둑을 잡기 위해서 그러면 이용해 먹는 거잖아요. 미국의 에너지를 그러니까 이용의 이 뉘앙스가요. unleash라는 것이 이용할 뿐만 아니라 원래는요. 그 전에 이게 그 여러 가지 규제를 해제하는 걸 말하죠. 지금 이 불독 강아지를 그냥 꽉 묶어 놓은 겁니다. 이제 위험하다고 묶어 놨는데 그러다 보니까 도둑을 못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 묶어 놨던 것을 unleash, 줄을 풀어놓음으로써 그러니까 에너지에 관한 규제를 해제함으로 해서 미국의 에너지를 십분 활용하자는 겁니다. 두 가지 뉘앙스를 같이 가지고 있는데 해제해서 이용해 먹자. 거기에 헌신하고 있는 네 개의 행정명령이다 이거죠.
예, 그 행정명령 서명식에 트럼프 대통령이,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이제 그 비서실에 있는 사람이고요. 참모고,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참모고, 예, 내무장관, Interior Secretary, 그 다음에 가운데는 Energy Secretary, Energy Secretary다, 에너지부 장관이다. 그죠? 예, 거기까지입니다.